이번에 한 게임 이제 시급하게 이기고 그만하죠. 자, 크랭크와 함께하는 StarCraft 2. 이번 게임은 저그 대 테란전이에요. 방금 전 게임까지 굉장히 개발려가지고요. 지금 요번 한 판 이기려고 하거든요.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미션 화내지 않게 감사합니다. 요런 거 초반에 앞으로는 제가 그거 할게요. 내가 바보였어. 내가 바보였어. 미션 건 사람을 좀 탓하긴 그렇고, 내가 아까 그냥 다음 판부터 할게요 했으면 됐는데 정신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집중력이 확 없어졌어.
광물이 모자랍니다.
이게 늙었나봐 진짜.
광물이 모자랍니다.
이게 견원에 늙었어 있잖아. 그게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좀 그게 와닿아요. 늙은 것 같아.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나요? 확실히 늙었어. 옛날보다 먹는 양이 적어도 소화가 덜 되고 그런 거 아시지? 님들 그런 느낌 아세요? 고충을 압니까? 늙은이 고충 알아요? 님들이? 아, 짜누님 감사합니다. 좋았어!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저희는 어려서 몰라요. 아이고 좋겠다. 어려서 좋겠다. 어려서 좋겠어. 감사합니다.
일벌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 two pumping은 좀 오버 아니야, 님들? 제가 바로 달린 거는요, 일단 선 반응을 봤기 때문에 달렸는데 이거 이길 수 있나?
광물이 모자랍니다.
오, 왜 이렇게 많아? 4개야, 네! 아, 4개나 있어? 와, 당황스러운데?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와, 벌써 4개 타임이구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점막 위에 지어야 합니다.
테란은 우수하다.
변형 완료.
뭐 하려고 하는 거지? 난 링 쭉쭉 해볼까요? 지금 염차가 안 나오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가 이상해.
소름 돋는다. 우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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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염초 안 뽑고 바로 그냥 그거 하고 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너는 떠날 수 없을 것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괜찮나? 일꾼 좀 찍고.
에너지가 부족.
링을 많이 찍어 놓으면은 뭐 자극제가 되든 그런 거 상관없거든. 그냥 막 갖다 부으면 돼.
수행할 수 없는 명령 점막 위에 지어야 합니다.
와, 바로 이렇게 떨어뜨릴 줄 몰랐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괜찮나?
변이 와 광물이 모자랍니다.
괜찮은 듯? 저 맹독충동이 지었죠. 오케이.
응? 뭐야 이 타이밍에. 아, 별의 별.
일벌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지랄 맞네 씨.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벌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형 완료.
아우, 뭐 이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집중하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이 완료.
아, 뭐야 대군주.
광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펌핑 졸라 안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집중하자, 집중하자.
벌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괜찮아, 괜찮아. 나 일꾼 되게 많은데요. 컨트롤, 컨트롤.
받고 있습니다.
오,
점막 위에 지어야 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뭐야 이거? 나 이거 왜 이렇게 왜 이러지?
점막 위에 지어야 합니다.
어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미친 내 군주. <laughs> 괜찮아, 소강 상태 왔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이길 수 있는 게임이죠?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수행할 수 없는
무슨 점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굴랑 누르고.
수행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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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잘하는 척 하는 거 봐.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괜찮아. 이번 게임은 이겼다.
수행할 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 게임은 이겼어. 오!
점막 위에 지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일꾼 몇 개야? 더 뽑아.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까부터 대군주는 왜 자꾸 졸로 가는 거지? 이거는 길게 가.
점막 위에 지어야 합니다.
얘가 지금 자꾸 버티려고 그러는데 얘 못 봐줘, 못 봐줘, 못 봐줘.
점막 위에 지어야
아시죠? 못 봐줘요, 못 봐줘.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광맥이 곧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게 손이 미끄러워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은데 솔직히 냉정하게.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급품이
나 울트라 리스크 케이블 안 지었나요? 아, 여기 있구나.
수행할 수 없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수행할 수 없는 명령지어야 합니다.
수행할 수 없는 명령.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내 눈으로 얘가 내 거 못 봤는데 보여주기 있어요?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어야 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버틴다 이거지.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돼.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행할 수 없는 명령. 변형 완료. 변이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형 완료.
오! 오!
변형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뭐란 거야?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못 짓는데 여기? 어? 야, 아무 데나 지어.
변이 완료. 변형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왜 불의 지정 풀렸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나 여기다 안 짓고 왜 저기에다 멀리 늘렸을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미안해요. 갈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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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요. 아, 갈게요, 갈게요. 아, 아, 아!
수행할 수 없는
저 일꾼 몇 개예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일로 온다, 온다, 온다. 내가 저거를 이길 수 있을까? 타락기 어디 가서 다 잡혔어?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어디 가서 사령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부 당연히 있을 줄 알고.
고갈되었습니다.
어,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 일꾼 졸라 찍었는데 일로?
수행할 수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나요 저?
수행할 수 없습니다.
나의 오만함이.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내가 져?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 미친, 왜 이렇게 돈 왜 이렇게
광물이 모자랍니다.
아, 뮤탈 괜히 찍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광물이 모자랍니다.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고갈되었습니다.
맵이 테란한테 너무 좋네. 테란 맵이야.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일벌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gasps> 졌는데요? 졌어요. 아, 갖고 <laughs> 아니, 이걸 진다고? 뮤탈 괜히 찍었어, 씨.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걸 지네. 아, 나 어이없네.
광맥이 고갈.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걸 지다니. 뮤탈 괜히 찍었어. 뮤탈 개쓰레기야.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간헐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아, 이걸 졌어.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걸 졌어. 이걸 졌어. 이걸 졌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걸 졌어. 이걸 졌어. 아, 뮤탈 괜히 찍어가지고, 씨. 아, 뮤탈 괜히 써가지고, 씨.